예, 제트 프로스테이터스 선수용 오더 모델, 오늘은 신재영 글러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저번에는 제가 신재영 선수 메쉬 모델을 리뷰했었는데 이번엔 어, 일반 가죽 타입의 모델을 한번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색상이 그대로 구현이 되는지 모르겠는데 어, 갈색의 색상인데 너무 색상이 예쁘죠? 제가, <laughs> 제가 여태까지 본 글러브 중에 손에 꼽을 정도로 정말 예쁜 색상이고요. 아, 제가 만약에 제트 오더를 넣게 된다면 색상을 이 색상으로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색상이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딱 봐도 가죽 상태도 되게 좋아 보이고요. 특히나 이제 보시면 요런 그 웰팅은 노란색, 그다음에 끈피도 노란색, 그리고 스티치는 하얀색, 이렇게 해서 스티치까지 하-, 노란색으로 했으면 조금 너무 과해 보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 법도 한데요. 스티치를 흰색으로 쓰셔가지고 전체적인 밸런스가 굉장히 잘 잡혀져 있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어, 이쪽은 이제 wingtip 타입이죠. 멜, 웰팅이 이렇게 해서 빠지면서 이제 손을 넣었을 때 웰팅 걸리지 말라고 하는, 그리고 손가락을 빼도 어, 걸리지 말라고 하는데, 아쉽게도 투수 모델이라 이제 검지 커버가 있어서 <laughs> 이거는 어떤 기능적인 느낌보다는 그냥 디자인적인 느낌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결과적으로 fastpack 타입이죠. 이제 안쪽을 덮어주는 이런 느낌이고요. 그래서 투수들 중에서는 그 외야도 그렇고 이렇게 글러브를 꼈을 때 이쪽이 딱 잡아주는 그런 느낌을 선호하는 투수들이 있습니다. 제가 리뷰했던 신재영 선수 메쉬 모델 같은 경우 일반적인 글러브인데 반해 이 제품 이제 fastpack 제품이고요. 좀, 음, 경기를 하고 난 다음에 통기에 좀 신경을 써야 되지 않을까, 예, <laughs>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기 웰팅 보시면 뭐 일자로 곱게 굳어있는 게 보이시고요. 또 공이 빠지지 말라고 이렇게 이 단으로 끈피가 들어가 있죠. 그리고, 음, 이런 만듦새를 보시면 역시 오더 모델답게 높은 퀄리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쪽에 이제 스티치라든가 이런 전체적인 절개 형태, 그리고 끈피에 감은 걸로 봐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쓴 게 보이고요. 어, 끈피 역시 예, 양질의 상, 최상급 끈피를 쓰신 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어, 양모는 특이하게 이제 좀 검정 양모를 여기는 사용을 했네요. 검정 양모를 썼고요. 그 다음에 안감도 뭐 좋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로고, 예, 로고도 뭐 늘 얘기하지만 입체적인 로고로 거의 완벽함을 자랑하죠. 그리고 제일 중요한 바닥면을 보시면 하, 깔끔하죠. 예, 어, 이런 타입은 fastpack이고, 뭐 약간 제가 저번에 소개한 메쉬도 다르지만 신재영 선수가 쓰는 모델은 radial 가다입니다. 그래서 radial 가다를 굉장히 선호하고 좀 쥐어짜는, 예, 그런 패턴을 선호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도 어차피 radial 가다를 사용하게 되면 나중에 이제 반접이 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바닥면만큼은 거의 완배에 가깝게 깨끗합니다. 예, 보이시죠? 그리고 제가 겐다 모델에서도 보여드렸던 이쪽 이제 눌림 자국, 이런 것들이 이제 안에 손에 넣었을 때 이제 이쪽으로 자꾸 힘을 주게 되면 이제 글러브가 이렇게 가죽이 올라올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이제 그런 부분을 좀 막아줘서 이렇게 하지 않았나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아, 착사운드 기가 막힙니다. 예, 역시 오더 모델은 뭐 이렇게 흠잡을 게 없을 정도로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예, 정말 제가 오더하면 이 색깔 정말 하고 싶어요. <laughs> 너무 예쁘게 잘 나왔어요. 예, 제트 프로스테이터스 선수용 오더 신재영 선수 모델 언박싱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